내 스타일이 아니야. 자, 차 주고 두겠습니다. 김건우 사범님이시죠? 귀마도 귀마장기 귀마추 조를 쓸고 마진출할게요. 아무래도 정형포진이겠죠. 면포 안착하고 중앙조 쓸고 상 나가서 병을 걸겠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상이 나가서 병을 걸고 중앙병 쓸면 귀마까지 나갈게요. 네, 그렇죠. 상이 나오죠. 자, 여기서 오늘은 어떤 전략을 가볼까요? 자, 중포 한번 가볼까요? 조를 한번 띄워볼게요. 하객진 갈 수도 있습니다. 차가 나왔죠? 빠른 중포? 아니, 빠른 중포가 아니고 그냥 중포. 야, 아주 이거 유명한 공격적인 수죠. 한의 대응수로서 굉장히 공격적인 방어법이거든요. 차가조를 잡으면 중포로 돌아오고 장치면은 여기서 국 내리면 안 좋습니다. 포로 막아야 돼. 포로 막고 병을 좌로 쓴다라는 거거든요. 이 형태가 제가 이천육 년도? 어, 육 년도에 무슨 대회였더라? 아무튼 프로기전 대회에서 이 사 강전에서 제가 김경중 사범님이랑 사 강전을 두었는데 벌써 그게 한 십, 십사, 오 년 됐네요. 제가 한을 잡고 이렇게 뒀어요. 우리 김국수님께서 초를 잡고 이렇게 두셨고 저는 한을 잡고 이렇게 둔 기억이 있습니다. 상이 나와서 여기 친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맞으면 안 좋아요. 여기 맞으면 안 좋고 일단은 우변조를 쓸어서 사기로 확보할게요. 상이 나오면 조를 띄워야 됩니다. 상이 여기 졸 치면 그냥 당기거든요. 띄우고 병을 좌로 쓸던 상이 들어오던 둘 중에 하나예요. 거의. 이거 치지는 않을 겁니다. 쓰느냐 들어서느냐 뭐 그 정도 변화인데 뭐 예컨대 칠 수도 있어요. 치면서 상이 좌진조를 겨냥할 수도 있거든요. 중앙상이. 그렇죠. 치면은 졸 당기면은 상이 병을 걸고 이제 졸이 상을 거는 국면이죠. 자, 쓸었다라는 것은 포가조를 친다라는 거니까 지금 조를 당길 수도 있, 있죠. 당길 수 있고 차가 올라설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아, 차가 올라서면 안 되죠. 상위조를 치죠. 아, 참 이거 고민되는 순간이네. 보여, 뭘 보여줘요? 아는 게 있어야 보여주지.
잠깐만 수읽기 좀 할게요. 이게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차가 나가서 지키면은 상위 조를 칠 거란 말이죠. 조리상을 치면 중앙상위 조를 겨냥하는데 칠 때는 당겨도 이제는 병이 쓸었기 때문에 상이 거는 게 없어. 그렇죠? 자, 좋아요. 여기서 한에서 엄청나게 공격적인 수를 들고 나오셨는데 나도 에이, 나도 공격적으로 갈게요. 저도 공격적인 수로 밀어서 가겠습니다. 밀어 전투. 이 수는 핵심은 약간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음... 글쎄 어떤 의미가 있지 이게? 잠깐만. 상위조를 치네? 자, 상위조를 쳤는데요. 이게 조리상을 잡으면 긴상 뜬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잡기가 좀 까다로운데 그럼 이게 긴상이 무서우니까 일단은요. 일단은 차가 오 선을 올라서서 긴상 뜨는 수를 일단 방비를 한번 해볼게요. 방비를 하고 나서 그리고 조리상을 잡는 수를 한번 염두에 보겠습니다. 잡았죠? 상위 조를 잡으면 이 상이 빠지면서 면포를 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상위 병을 잡으면 상이 빠지면서 멱을 막으면서 오히려 면포를 걸어. 그렇다면요. 아, 이거 난전이네 진짜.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조리상을 잡으면 꽝 나잖아. 꽝. 꽝이죠. 하나 손해보고 여기 뜨니까. 그렇다면 떠야 되는데 이거를 두기 전에 먼저 요게 선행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상이 병을 잡으면 상이 막으면서 면포 위협하니까 일단은 상이 빠져도 상멱을 막아놓고 막아놓고 선수로 말을 걸면서 다음 수로 상이 병을 치는 수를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렇게 졸 밀어올리는 수가요, 불과 한 이, 삼 전, 이, 삼 년 전 전만 해도 음, 이렇게 프로기사들이 잘 이렇게, 이렇게 막 연구를 한참 많이 몇 년 전에도 막 하던 수였던 것 같아요. 음. 복잡합니다. 난전이에요 이게.
굉장히 복잡한 구간이에요. 장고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지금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얘 초가 지금 일단 점수가 좀 지고 있네요. 이게 지면서 아주 썩 유쾌하지는 않거든요. 지금 왜 사 점 오 점, 오 점 오 점이나 차이가 나지? 아, 제가 양졸, 여기서 졸, 여기 졸이 두 개가 더 죽었네요. 글쎄, 저의 선택은 마가 이렇게 나온다면은, 예, 상이 떠서 참역을 막고 귀로부터 장군 칠 수 있거든요. 이런 수 남아 있습니다. 자, 상이, 아니, 마가 빠졌고 이제 긴상 뜨죠? 무조건 잡아야죠. 잡으면서 먼저 긴상을 떠서 면포를 위협해야 됩니다. 자, 차가 빠지면서 그렇죠. 상멱을 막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부터 좀 어려운데 이제 차가 상을 잡으면 한 상이 오히려 긴 상을 뜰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고 이 상을 안 잡을 수는 없네요. 뭐 일단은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고 지금 긴 상 뜨는 수가 남아있고 뭐 포가 예컨대 상을 칠 수? 아니 뭐 이런 것도 있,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귀상까지 진출, 진출하고 지금 졸이 한 마리 손해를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졸 한 마리 손해 봤는데 한에서도 뭐 이렇게 귀마 나오면서 이제 안궁할 수도 있죠. 이런 거 나오면서 안궁할 수도 있는데 귀마 나오면은 바로 그냥 차가 마먹고 돌진이에요. 궁이 잡으면 상 뜨면서 포장 치면은 궁이 못 들어가니까 차가 와서 막아야 되죠. 그럼 일단 잡고 갑니다. 이런 게 오히려 까딱수에 걸릴 수 있거든요. 장기 두다 보면은 아이고 궁 내리셨네. 그렇죠. 까딱수에 걸릴 사이즈가 아니죠, 형이. 아, 은근히 기대를 했는데 요거 안 먹히네. 음. 자, 그렇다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공격해야 돼요. 마나가서 마 떠서 면포 위협하러 가겠습니다.
마가 투입하면 이제 귀마 이렇게 온다라는 소린데, 아, 어렵네. 자, 일단은 포를 한번 걸고 귀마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포가 말을 걸겠습니다. 마가 이렇게 빠져야 돼요. 여기 장군 치면 차 죽으니까 우변 빠져야 되거든요. 그때 상이 이렇게 빠져서 여기 올라가는 수들 좀 노려보려고 합니다. 아주 복잡하게 걸렸는데, 아, 이 기물들이 일, 일, 일자로 이렇게 좋은 국면이 아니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하, 뭐야? 아, 이렇게 되나요? 아, 이 수는 생각도 못했네. 지금 마가 그냥 공으로 죽게 생겼네요. 지금 뒷모양을 보고 있고 차 주고 둘 수도 있어요. 마가 포를 잡고 차가 차를 잡는다. 마장을 친다. 차가 내려온다. 차가 병을 잡으면 하포를 할 거란 말이지. 기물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점수 계산이 안 돼. 마가 포를 친다. 차가 차를 친다. 마장을 친다. 마장을 친다. 차가 내려온다. 차가 병을 잡는다. 여기 장이 통수니까 하포를 한다. 바닥을 붙는다. 잡으면 안 되고. 마가 이렇게 진출하나? 진출한다. 상이 뜬다. 차가 상을 잡는다. 포가 차를 잡는다. 마가 포를 잡는다. 아, 안 좋네. 좀 무난한 수는 마가 떠서 양차를 걸고 차가 차를 잡으면 마가 차를 걸면서 마가 차를 걸고 차가 병을 거는데 한 차가 한 칸 빠지면서 말을 달라고 하겠죠. 이 병을 잡긴 조금 애매하죠. 조금 애매해. 마가 마 죽으면 안 되니까. 근데 이렇게 두면은 차후에 중앙상이 긴 상 떴을 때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상을 빼는 건 너무 무난한 수인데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 뺄 수도 있어요. 상을 빼는 것도 괜찮긴 한데 뺄까? 긴 상 뜨면 양포 걸리죠? 긴 상 뜨는 게 조금 부담스럽네요. 상 빠지는 게. 올라갔을 때 중포를 치면 같이 면포를 친다. 아, 이거 좀 이게 좋은 수 같, 같긴 한데 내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상이 빠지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자, 차 주고 두겠습니다. 먹어. 그냥 포 잡고 강공. 아유, 한국 장기 뭐
십 초 남았습니다.
차 가지고 둬야 되는데 한번 차 주고 형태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형태 장기. 이건 뭐 안 잡을 수가 없어요. 일단 무조건 잡습니다. 마장 치면 차가 막을 수밖에 없죠. 사실상 그럴 것 같고, 이게 궁이 틀면은 그냥 이게 빠지면 되죠. 그렇죠. 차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 차가 병을 잡으면요 바닥장이 통수니까 하포를 갈 수밖에 없거든요. 거의 절대수예요. 이제 제가 마가포를 치는 순간부터 거의 절대적인 행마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해서 공격이 성공하면 이기는 거고, 만약에 공격이 실패하잖아요. 그러면은 기물이 차이가 나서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점수도 지고 있고 불리하고 하니까 승부수 던진 거거든요. 승부수. 딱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이게 이렇게 흘러가다가 질 것 같다 하면은 최대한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승부수도 던져야죠. 그렇죠. 무리한 모험은 좋지 않지만 음, 또 할 땐 또 질러야죠. 음. 자, 포가 죽으면 또 통수죠. 이게 마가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아까 제가 그대로 진행이 되죠. 이러면은 이제 차가상을 잡으면 마가 잡죠. 응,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아, 잡는 게 맞는 수고, 자, 여기서 마가차를 잡지 않고요. 어떻게 두냐면 포가차를 잡겠습니다. 포가차를 잡으면서 마가차를 계속 걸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 차가 이탈하는 타이밍에서 포가 돌아오면서 다시 마장을 부르면은 마가 내려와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다시 포가 마를 잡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가차를 잡으면은 차가 두 칸 빠지면서 포를 지킨단 말이에요. 여길 쳐야 돼, 여길. 이게 핵심이죠. 이러면 한 차가 걸렸으니까 이 세로로 빠져야 돼. 포가 죽으면 끝이니까. 빠질 때 포가 돌아오면서 다시 마장 치면은 견마로 막을 수밖에 없고 다시 때릴게요.
야, 수읽기가
십 초 남았습니다.
아주 서로 난전의 어, 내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좋았던 것 같아. 차장 치면 이제 귀마가 있으니까요. 음. 차장 치면 마가 안 맞고 포가 돌아오면서 멍군 장군하고 마가차를 잡죠. 옆으로 넘으면 궁이 돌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뒤로 넘어야 돼요. 근데 이런, 이런 전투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요. 운이 많이 작용되는 거예요. 사실 이 그 전에 아까 전에부터 먹고 잡으면서 이렇게 돌아오면서 견마차면 잡아야지 이렇게 수읽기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다 보니까 그런 수가 두다 보니까 그런 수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운도 좀 작용된 거예요. 저의 수읽기는 이제 이 전에 한참 전에 끝났는데 두다 보니까 이런 형태가 나와요.
십 초 남았습니다.
한 입장에선 반대예요. 분명히 좋았거든요. 근데 두다 보니까 불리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승부라는 게 운이 상당히 좀 많이 작용이 됩니다. 분명히. 옆으로 넘으면서 마장을 치면은 포를 잡을 수가 있긴 있죠. 여기 포를 잡을 수 있는데 뒤로 빠지면 그냥 견마를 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국면은 뒤로 빠져야죠. 옆으로 넣으면은 아 마가 못 내려오죠. 궁이 돌 때. 아 먹고 장이 외통이네. 이게 통수죠. 뒤로 오는 게 아니고 한 칸만 옆으로 넣으면은 마장을 마가 막으면 포먹고 장군 통수. 궁이 돌아도 포먹고 장군의 통수네요. 그렇죠? 아 뒤로 없는 게 아니었네요. 음. 복귀 한번 가볼게요. 자, 귀마도 귀마장기였죠? 제가 중포를 뒀어요. 상위 진출해서 중앙변 좌포진 귀마 진출하고 상 나오고 그리고 중포를 갔단 말이에요.
강정우님 슈
띄우고 차가 나오고 넘을 때 졸병대 전투했죠. 잡고 잡을 때 뒤로 넘었습니다. 장치고 포로 막아야 돼 무조건요. 쓸어 상이 나온다라는 거죠. 졸을 쓸었고 한번 상 나왔죠? 졸 밀고 쓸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응? 제가 이제 여기서 졸을 치밀었는데 이거 너무 굉장히 좀 복잡해요. 복잡한 수고 솔직히 요거 두면서 이거는 카장에서 보여드리기 아까운 수예요. 어, 그런 생각 좀 많이 들었어. 이게 그만큼 고급수거든요, 이 수가. 미니깐 쳤죠. 잡으면 긴상 뜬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긴상 맞으면 지죠. 차가 나갔고 잡고 일단 보세요. 이게 수순이죠. 상위병을 잡는다면 긴상을 이 면포를 노리지만 멱을 막으면서 면포가 오히려 되려 위협을 받죠. 위협받기 때문에 반드시 이게 차가 실전처럼 상멱을 막으면서 귀마를 선수로 걸어놓고 그리고 병을 잡는 게 맞는 수순이죠. 이런 거 어려운 수순 아니거든요. 조금만 더 생각하면 돼. 세수짜리니까. 면포를 위협하니까 차가 빠졌고 잡을 수밖에 없죠. 잡아야만 되고 상을 잡으면서 결국은 지금 손해를 봤어요. 점수상 조라난 손해를 봤는데 자, 상이 진출했죠.
미자유님.
진출을 했고 궁을 내렸죠. 제가 여기서 아까 전에 까딱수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까딱수 이런 수 이제 이 귀포를 안정적으로 두려고 둔다면 그냥 먹고 돌진이에요. 궁이 잡으면 상이 뜨면서 사선 뜨면서 포장인데 궁이 들어가지 못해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몸으로 이제 막아야 되는데 이걸 잡고 나서도 돌아오면서도 장이 선수로 나오거든요. 포를 위로 넘던 긴 상을 뜨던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궁이 지금 중앙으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게 굉장히 불만이죠. 불만이에요. 막아 들어가면서 면포 지키고 막아 들어가면서 또 장치면 여기가 또 외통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까딱수 한 방에 무너질 수 있거든요. 조금 기대했는데 <laughs> 네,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막아 나가고 살을 닫고 막아 진출했죠. 차가 붙었는데 저는 이렇게 나간 다음에 이렇게 예, 제가 예상한 수는 차가 오는 거 예상 못했거든요. 마포대를 하려고 이렇게 올 때 씌우려고 했습니다, 사실. 그럼 이게 당기면은 포장에 차가 죽으니까 마가 우변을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두고 상이 빠져서 여길 나가려고 했습니다. 빠지면 묶으려고 병을 열태고 포가 상을 지키니까 이제는 지키니까 두 칸을 들어서서 차후에 오선을 진출하려고 했거든요. 뭐 이선을 침투해도 되고 이런 수 정도를 예상을 하면서 좀 두어봤는데 아, 이 수가 생각지도 못한 수가 나왔어요. 여기서 여러 가지 고민이죠. 자, 경우의 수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 막아 들어가서 양차를 건다. 두 번째, 상이 빠지면서 오선 노리고 말을 지킨다. 세 번째, 제가 이제 둔 것처럼 마가포를 친다 이거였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요, 차가 차를 잡습니다. 마가차를 잡을 때 차가 병을 걸고 마가차를 걸고 있는데 이렇게 빠질 거란 말이지 분명히.
병을 잡으면 막아 죽으니까 이렇게 쫓길 것 같아. 쫓길 것 같아서. 그리고 차후에 뭐 포가 넘어가면서 마가 병을 지킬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마가 들어가서 양차를 거는 수는 좀 배제를 했어요. 마음속으로 좀 배제를 하고 이제 이 수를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죠. 이건 조금 수비적인 수인데 이렇게 음, 초에서 둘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둘 수는 있다라고 생각해요. 긴 상을 떠도 같이 떠서 막으면 되니까 초에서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둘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좀 안정적인 수였다면은 이제 제가 실전 선택한 거는 그냥 좀 승부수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대국하면서 이거 빠지는 게 느낌적으로 나중에 시달릴 수 있다라고 좀 그냥 이 감각, 느낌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서 빠지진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둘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일종의 승부수였어요. 이게 안 좋다라고 좀 판단했으니까 승부수 띄운 거죠. 그러니까 이거 안 잡을 수 없죠, 차를. 장치니까 이제 이게 여기서 궁을 틀어 막으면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음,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너무 좀 무난하게 한해서 좀 안 좋은 국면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사실상 여기선 차가 막는 수가 맞다라고 저도 생각이 돼요.
멋지십니다.
이게 맞고 차가병을 잡을 때 하포를 할 수밖에 없죠. 외통수니까 넘고. 예, 여기서는 좀 설명해 드릴 게 없는 게 당연한 수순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여기 잡으면 통수니까 막 안 나올 수 없고 상이 들어가면서 차기를 막으니까 그렇죠? 이게 포 먹고 장군이면 외통수란 말이죠. 차가 상을 안 잡을 수가 없고 포가 차를 잡으니까 응수가 좀 없었습니다. 한 차가 옆으로 갈 수는 없죠. 위아래로 가야 되는데 어디를 가든 간에 예, 여기 장군의 그냥 외통수였던 것 같아요. 어디를 움직이던 관계없이 여기 장을 막을 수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는 저도 좀 이렇게까지 읽지 못했는데 운도 많이 좀 따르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프로 대 프로 대국이 잘 두는 프로들끼리 이렇게 좀 만나면은 운이 많이 좀 승부에 작용을 한다라고 좀 보셔야 돼요. 자, 뭐 서로 이제 실력도 다 오픈하지도 않고 그렇게 두는 부분도 있다라는 걸 좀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